게이밍 노트북과는 차별화된 뛰어난 사무용 노트북을 찾고 계신가요? 삼성전자 갤럭시북 4 NT750XGR A51A는 강력한 성능과 세련된 디자인이 돋보이는 최고의 선택입니다.
Artlist.io.
13세대 인텔 i5 프로세서와 16GB 램으로 빠른 속도와 원활한 작업이 가능하며 15.6인치 FHD PLS 패널은 선명하고 생생한 화면을 제공합니다. 가볍고 휴대하기 좋아 이동이 많은 직장인이나 학생에게 적합하며 부팅 속도도 빠릅니다.
Music licensing reimagined.
사용자들은 성능과 디자인 모두 만족하며 가성비가 뛰어나다는 평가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사무용으로 최적화된 이 노트북은 다양한 작업을 부담 없이 수행할 수 있어 업무 효율성을 높이고 싶은 분들에게 강력 추천합니다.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 감사합니다.